된다면 의미가 없어요. 말씀을 읽을 때 들을 때 이해가 되고 고개가 끄덕여지고 믿어지는 것이 은혜인 것이 주신 말씀이 그대로 믿어지는 사람에게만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아무리 좋은 것도 안 믿어져. 그러면 소용이 없어요. 처녀 마리아에게 네가 아이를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름까지 지어주면서 아이를 낳을 것을 말씀을 해요. 처음에는 내가 남자를 모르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랬는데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느니라. 내 능력은 한계가 있어요. 사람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도 내 힘으로 안 되는 일이 세상에는 많잖아요. 힘으로 능으로 안 되는 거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 여호와의 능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이 말씀 앞에 마리아가 이렇게 대답을 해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주신 말씀이 마리아에게 그대로 믿어져요. 그래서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고백을 해요. 믿음의 고백입니다. 상식으로 남자 없이 처녀가 어떻게 혼자 아이를 낳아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택도 아닌 말씀인데 그 말씀이 믿어지는 게 은혜입니다. 믿음으로 고백한 것을 주님이 기뻐하시고 복이 되게 하신 거예요. 마리아의 고백을 듣고 주신 말씀이 누가복음 일 장 사십오 절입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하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아멘. 주께서 주신 말씀이라면 그 말씀이 내 마음에 그대로 믿어지는 은혜가 임했으면 좋겠고요. 믿어지는 그대로 내 생활 속에 이루어지는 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은 교회를 많이 비난합니다. 목사들을 비난하고요. 믿는 사람들을 비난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그런 사람들 탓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이럴 때일수록 내 할 일이 뭐냐? 열심히 선을 행하며 살아야 한다. 십삼 절 보겠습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며 누가 너희를 해하려.
믿는 사람이라고 완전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 안에서 열심히 선을 행하며 살면 비난하는 사람들의 입술에서 그래도 믿는 사람이 조금은 낫네, 조금은 다르네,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말이에요. 내가 믿음으로 선을 행했어요. 그런데 결과는 더 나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믿음의 사람이 승리할 것이고 믿음으로 사는 우리 가정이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교회에서 서로 의견이 달라 서로 다투는 그 모습을 보고 어느 청년이 실망해서 교회를 떠났다가 십 년 만에 돌아왔어요. 다시 돌아오는 계기가 뭐냐? 깨달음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안 좋을 때가 있지만 예수님은 좋은 분이다. 이 깨달음. 예수님께 문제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혹 믿음 생활 하다가 사람 때문에, 중직자 때문에, 아니면 목사 때문에 내 믿음에 손해보지 않으면 좋겠어요. 우리 신앙의 모토가 코람데오입니다. 라틴어인데요. 이 coram이라는 말은 앞에서란 말이고요. Deus라는 말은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이 두 가지가 합해서 합쳐진 합성어인데 하나님 앞에서 신전의식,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나도 그렇게 살기를 힘쓰거니와 내 믿음이 자꾸 사람에 의해서 좌우되는 믿음이 아닌 하나님 바라보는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같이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신전의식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나도 그렇게 살기를 힘쓰거니와 내 믿음이 자꾸 사람에 의해서 좌우되는 믿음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되게 하옵소서. 아멘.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두려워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느냐? 이제 곧 큰 박해를 당하게 될 것인데 그걸 염두에 두고 하시는 말씀인데 왜 두려워하지 말고 불안에 떨지 말라고 하느냐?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은 오히려 복이 있는 것이다. 이 베드로가 주님이 하신 약속을 기억했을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주님이 이렇게 약속하셨거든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르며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크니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 복이 있다. 하늘의 상이 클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미 주님이 주신 약속이니 두려워 말라, 불안해하지 말라. 사실 우리가 이 놀이기구를 탈 때 보면 정말 막 떨어져 나갈 것 같고 막 뒤집힐 것 같고 무섭잖아요. 그런데도 안심하고 타는 이유는 안 떨어질 것이다, 안 죽을 것이다, 그걸 믿기 때문에 그래요. 진짜 내 마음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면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이, 사는 동안 감당하기 어려운 풍랑이 와도 주님이 같은 배에 계시잖아요. 주님이 타신 배는 안 뒤집어질 것이다. 만일에 배가 뒤집어져도 다음 대책이 있으실 것이다. 이런저런 과정을 통해서 나를 더 연단시키고 요긴하게 들어쓰실 것이다. 이 믿음으로 그저 따라가고 순종하리라 다짐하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면 악한 영의 역사가 더 나를 흔들고 어떻게든지 나를 넘어뜨리려고 해요. 신실하신 하나님이란 말은요, 한 번 약속하신 것은 끝까지 변치 않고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인데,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내가 붙들기만 하면 결국은 승리할 것이다. 변함이 없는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 주신 말씀도 변함이 없어요. 문제는 내 믿음이 변질되지 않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근육 무력증으로 약해져서 결국 죽을 거야. 그걸 압니다. 근육 무력증 결국 약해져요. 모든 근육이 다 약해지고 뭐 심장이나 뭐 움직이는 이, 이 속 장기의 근육까지 약해져서 결국은 죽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죽, 결국은 약해서 죽을 것이라는 진단을 받고 네 가지 결심을 합니다. 첫째는 나는 결코 불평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가정을 밝게 만들어 나가겠다. 한 사람만 아파 누워 있어도 가정이 어둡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를 결심하고, 나는 지금 비록 아파서 이제 죽어가지만 그동안 받은 축복을 헤아리며 살겠다 결심하고요. 나는 고통을 유익으로 바꾸려고 노력하겠다. 당장 아픈데 이런 결심을 했어요. 어떤 분들은요, 믿음, 믿음 있는 사람은 아파도 주님의 십자가보다 낫지 않냐 그러면서 아프도 아프다고 하지 말아야 되고, 자식이 죽거나 함께 살던 부부가 죽어도 아, 천국에 다시 만날 건데 왜 그렇게 슬퍼하냐, 믿음 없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잘 믿어도 아픈 거는 아픈 거예요. 슬픈 거는 슬픈 겁니다. 문제는 믿음의 사람이기에 아프고 슬프지만 주어진 여건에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마음을 갖는 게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빌립보 사 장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인생 살면서 어려움이 없을 수는 없어요. 어려움이 올 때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우리 생각을 지켜주시고 우리 마음을 지켜주실 것이다. 우리는 너무 큰 것에 길들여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작아 보여요. 당장에 겪는 문제가 너무 커 보여요. 알고 보면 하나님 주신 은혜는 그 무엇보다 큰 거예요. 죽을 병에서 고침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감기 걸려서 힘들다고 불평할 수 없는 거잖아요. 큰 것 생각하면 작은 것들은 견디고 참으면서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나에게도 좋고 나를 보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소망이 되고 은혜가 되고 교훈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염려가 되고 두려워할 일도 생겨요. 그러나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뭐냐? 우리는 과정은 다 모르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좋은 결말을 예비해 놓으셨을 것이다. 아멘. 내가 승리의 주인공으로 우뚝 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내가, 기도하며 사는 내가, 우리 가정이 아멘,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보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주변 사람들이 저 가정은 얼마나 힘들까? 얼마나 고생스러울까? 그럴 때 믿음으로 든든히 서 있는 사람을 보면서 궁금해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그렇게 태어날 수 있느냐고, 그렇게 담대할 수 있느냐고 궁금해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내가 이렇게 담대하고 흔들리지 않는 것은 내게 확실한 소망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대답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의미예요. 요즘 전도하는, 전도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전도 말도 못 꺼내요, 요즘에는. 전도 방법들은 많이 개발이 되지만 중요한 거는 방법이 아니라 내 생활로 주님을 전하는 것인데, 말 잘한다고 전도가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사느냐, 우리 사는 모습을 본다니까요. 그냥 아무것이나 씨를 뿌리고 모를 심는 게 아니잖아요. 씨 뿌리기 전에 밭을 갈고 모내기를 하기 전에 논에 물을 대고 적당한 때 비가 와야 되고 잡초도 뽑아 주어야 하고 이런 수고 이후에 적당한 때 추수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복음을 심어, 심고도 정성껏 돌보고 가꾸고 교회로 인도해도 끝까지 못 가는 경우가 많아요. 열심히 했는데도 열매를 못 맺는 경우가 많더라는 거예요. 잘 나오다가 어떤 계기가 생기면 그만두고 돌아서면서 하는 말이 뭐냐? 아, 그 정도 나가 주었으면 됐지 않느냐? 그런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그동안 체면 때문에 꾹, 꾹 참고 그냥 나와준 거예요. 그동안 믿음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 기간 동안에 나와주면서도 믿음이 안 들어가니까 아, 그동안 나가주었으면 됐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한다고요. 그래 언제든지 돌아설 수 있는 겁니다. 어떤 분은 교회에 나가는데 아이고 자꾸 몸이 아파서 이제 안 나갈래요 그런 분도 있고, 아이고 교회 나가면 일이 잘 풀릴 줄 아는데 안 풀려서 이제 안 나갈래요 그런 분도 있어요. 혹시나 그러고 나와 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역시나 안 되더라는 겁니다. 한 사람이 믿음으로 뿌리 내리고 든든히 선다는 게 참 어려운 거예요. 힘든 고난과 풍파들이 있지만 내가 믿음에 든든히 뿌리 내린 것이 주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어렸을 때 믿어도요, 믿음이 안 들어가면 어른이 되고 나면 얼마든지 배반하고 세상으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부모 때문에 믿었어도 얼마든지 어른 되고 나면 달라질 수 있다니까요. 그런데 어릴 때 믿음이 내가 어른이 되고 장성할 때까지 가지고 있는 것은 하나님 주신 은혜고 믿음에 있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십오 절 하반부에 보면은 우리 마음의 자세에 대해 말씀하는데 같이 합니다.
항상 준비하되
항상 준비하라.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 온유 그러면 우리는 착하고 부드러운 것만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온유라는 단어의 의미가 뭐냐면 야생마가 정말 거칠잖아요. 지 마음대로 해요. 힘도 있지요. 거칠지요. 그런데 그 야생마가 길들여져서 길들여져서 주인의 뜻대로 따르는 것, 그게 온유예요. 온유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그냥 부드럽고 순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길들여진 것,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온유 그러면 하나님의 뜻에 길들여진 것. 원래 거칠어요. 원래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에 길들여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서라고 하면 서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면 가는 게 온유입니다. 또 두려움은 환경이나 이 사람에 대해서 두려워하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여기 두려움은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겸손한 마음을 뜻하는 거예요. 전도하는 사람에게 꼭 필요한 자세는 겸손과 온유다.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니.
우리 생각에는 힘 있는 사람, 강한 사람이 이 세상의 주인 될 것 같은데 결국은 말씀은 온유한 자가 승리하고 결국 성공한다는 말씀이에요. 온유가 진짜 강한 것이고 온유가 진짜 능력입니다. 세례 요한은 겉으로는 되게 강한 이미지예요. 약대 털옷을 입고 석, 메뚜기와 척, 석청을 먹고 막 이러잖아요. 광야에서 사는 거친 사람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세례 요한은 누구보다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이에요. 예수님에 대해서 요한복음 삼 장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던 사람들이, 제자들이 와서 다 이제 예수님께 갑니다. 그럴 때 세례 요한이 한 고백이에요. 아, 나는 쇠하여도 좋아. 예수님이 결국 흥해야 될 분이야. 나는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런 예비하는 소리에 불과해. 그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그런 겸손과 온유가 있었기에 수많은 사람들을 회개하고 또 돌이킬 수 있었어요. 신학교에 가면요, 많이 듣는 말이 뭐냐면, 야, 설교자가 되기 전에 니들 먼저 사람이 되라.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에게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부터 돼야 돼요. 내가 온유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야지. 우리 마음에 깊이 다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육 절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이 비방하는 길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할까 함이라.
믿음의 핵심은 뭐냐? 마음이 바꿔지는 거예요. 생각이 달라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라 그랬잖아요.
겉으로 드러난 말도 중요하고 생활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뭐냐? 우리 마음이고 우리 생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선한 행실을 가짐과 함께 선한 양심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예요. 선한 양심을 가져야 할 이유가 뭐냐? 이는 거기부터 다시 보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유 없이 부당하게 우리를 핍박하고 비판하는 그런 세상 사람에 대해서 결국은 우리가 승리할 것이지만, 우리가 선행을, 우리의 선행을 욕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아이고 내가 저 사람들을 비방하고 욕했는데 오히려 내가 부끄럽네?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십칠 절 보겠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음이라.
사람들은요, 내가 잘못해서 겪는 결과에 대해서도 아이고 내 십자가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님 주신 고난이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니에요. 내가 잘못해서 그 대가로 받는 것은 십자가도 아니고 주님 주신 고난도 아닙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면서도 고난 받는 것을 일시적으로 하나님 내버려 두실 때가 있어요. 정말 믿음으로 살고 정말 내 마음에 이 선한 양심으로 살려고 하는데 환경이 안 따라주고 주변 사람이 안 따라주고 시대가 안 따라줘서 힘들고 고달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냥 나를 버려두시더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고요, 계획하심이 있는 거예요. 자꾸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나 믿는 사람에 대해서 악한 감정을 갖는 것은 우리 믿음의 사람이 잘못한 점도 있어요. 그러나 세상이 갈수록 악해져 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악해져 가는 세상을 향해서 어떻게 싸워야 하느냐? 우리가 더욱 선을 행함으로, 열심히 선을 행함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요, 세상의 어느 것도 두려워, 두려워, 두렵지 않아요. 이런 믿음의 사람을 세상이 해하지 못할 것이다. 이런 믿음의 사람이 결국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남아공화국의 투투 대주교가요, 어, 인종차별 철폐로, 철폐운동으로 노벨 평화상까지 받은 분이에요. 남아공에서 흑인 최초로 대주교가 됩니다. 그때까지 흑인이 주교가 된, 대주교가 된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흑인 최초로 성공한 대주교가 되고 또 인종차별 정책을, 어, 철폐 운동을 통해 노벨 평화상까지 받게 되었느냐? 어린 시절에 어머니와 함께 길을 걸어가는데 앞에 성직자 차림에 훤칠한 백인이 어, 모자를 벗고 경의를 표하면서 한쪽 길로 이렇게 비켜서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깜짝 놀란 것이 왜 그랬느냐? 이 남아공에서는 흑인들이 지나가다가 백인이 오면 흑인들이 양옆으로 길 옆으로 비켜서 이 백인들이 지나갈 때까지 경의를 표하도록 그렇게 돼 있었어요. 그런데 오히려 어린아이가 보니까 어, 백인이 자기를 향해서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엄, 엄마에게 물어봐요. 어, 저 백인이 왜, 왜 저러는 거예요? 그럴 때 어머니가 대답하기를 저 사람은 성공회 주교인데 성경에서 선을 행하라고 배웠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는 사람에게도 친절하고 공손한 거란다. 그렇게 알려줍니다. 그때 어린 투투의 마음에 아, 나는 자라서 대주교가 되어야지. 성공의, 성공의 주교가 되어야지. 그렇게 결심을 합니다. 한 사람의 선한 행동이 마땅히 자기가 길을 가고 흑인들이 비켜서야 하는데 그걸 자기가 먼저 양보한 그 선한 행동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냥 지나가 버리는 것 같지만 아니더라는 거예요. 하나의 인생을 바꿔줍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미래를 바꿔놓은 겁니다. 여러분, 때로는 나 한 사람 그렇게 산다고 뭐가 달라지겠냐? 사실 안 달라집니다. 내가 믿음으로 산다고 세상이 안 달라집니다. 내가 믿음으로 산다고 당장에 우리 식구들이 다 달라지는 거 아닙니다. 표가 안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작은 심음이 커지고 커져서 나중에는 가정도 달라지고 나 때문에 자녀도 달라지고 세상의 한 부분도 바꿔질 때가 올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끝까지 선을 행하고 주님 예비하신 축복의 길을 가시기를 축원합니다.